요리가 아니죠, 라면은.
자, 오늘은 주말. 주말, 오늘 며칠이야? 10.
오늘 20일 대한입니다. 대한인데 대한이가 초안이네 가서 얼어 죽어가지고 안 한대요.
아, 오늘 대한추위인데, 이 나라가 망할란지 뭔 비가 이렇게, 그지? 그래서 한대서, 뭐요? 라면 뭐요?
김치 솥뚜껑 라면이요. 솥뚜껑 김치 라면인가?
잘 끓는다.
잘 끓는다.
야, 여기? 다섯, 여섯 봉 <laughs> 이렇게, 다섯 봉. 지금 세 봉 넣었지?
자, 오늘 세봉 한번 해보고요.
저 가서,
야,
좀 뒤집거래. 어? 뒤집거려야지. 어?
이거 집게로 하세요.
어.
무거워요.
어, 매워요.
이거.
아이, 절로 해, 뭐, 집게를 뭔 집게요.
매워요, 선생님.
어?
연기가 장난 아니에요.
어. 뒤집어. 아.
끓는 거 아니에요? 너무 끓이면?
응?
아, 배고파. 짬뽕 먹고 왔는데 또 배고파요.
또 끓이면 되죠.
어.
짬뽕 먹고 왔는데 또 배고파요.
자, 잠시, 잠시. 이야, 맛있게 생겼다.
이제 드시죠?
자, 저를 하나 줘.
드시죠?
먹자.
선생님, 선생님 여기
네, 여기 이거 집게로.
아, 나는
있어요.
아이, 빈 그릇 하나 줘.
이거 여기요. 여기.
와,
세상에 태어나서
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.
와, 야, 세상에. 아, 저 사람 좀 줘. 와.
맛있는 라면, 맛있는 라면. 뭐라고?
감사합니다.
왜 맛있겠다 하십니까?
야,
우리나라로.
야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맛 되게 좋네.
아, 열당이 좋지가 지금. 비 안 오는 데가.
비가 안 오나?
여기 안 오자 지금 위치라, 성함 위치라.
아, 알았어. 내가 알았어.
어,
이래가 내려가지.
가, 가, 가.
아이고.
아, 먹고 싶다. 자, 저도 한 절음 먹겠습니다.
아, 누가 감 가져갈 사람 없나? 저 감이 네 박스요.
진작에 드시죠?
응?
진작에. 여기 나무젓가락 어디 갔어? 4개 가져왔는데.
그거 아까 위에 하나 있으니까 요 난로, 요 위에.
어디?
키도 작은데 왜 거기 가져왔나?
나 키 커. 그러니까 부닥치지.
음.
겁나게 맛있어. 아유.
겁나게 맛있죠? 김치 들어가서 더 맛있죠?
어.
묵은지가 들어가서. 엄마 거꾸로 됐네.
아유.
우와, 짬뽕보다 더 맛있다. 그지?
저희들이 아이씨 약 올리고 있네 이런 거.
야, 김치 여기다 좀 김치 좀 넣어서.
김치가 맛있어.
김치 더 놔, 저거로.
김치 묵은지 넣으니까 김치 더 넣을까요? 짜지 않아요?
어. 안 짜.
아니야, 짭짜.
김치 더 놔드려요?
옆에 놔줘.
치마 여기 있어.
옆에다 넣을까요?
어. 아유, 참나 진짜.
묵은지가 겁나게 맛있어요.
어허. 뭘 나눈다고?
하나.
아. 와.
맛있어, 맛있어.
야.
쫄깃쫄깃. 라면이 쫄깃쫄깃.
야.
미안해.
야, 너들 좀 시집 오고 처음일걸?
근데 처음이죠.
음.
처음이죠. 이런 라면은. <laughs> 솥뚜껑 라면은 처음입니다. 솥뚜껑 라면은 처음이다. 초당서원 와서 별걸 다 먹어보네요.
이 날이 따시면 좀 하기가 좋은데, 아.
예, 비가 와가지고 뭐.
계속 끓습니다. 끓어. 보글보글보글보글.
뒷판 보인다, 아빠.
응?
맛있다. 니도 좀 줄까? 니가 라면 맛을 알아? 자. <laughs> 물속에 들어서 못 먹어.
어머머, 야, 너무했다.
혓바닥만.
어?
그림의 떡이야?
어머머.
너들 못 먹어. 응?
그거 못 꺼내 먹어?
먹지 먹지.
코 바꿔 해봐.
어떡하니?
니도 못 가는 거야.
<laughs> 난 꺼내 먹어, 젓가락으로.
<laughs> 뭐를?
<laughs> 아.
야.
맛있게. 한번 먹어보고.
비 오는 날 말이요. 아이고. 이걸 왜 이래 놨어, 자르지? 이거. 아예 안 가져왔어?
잘라요? 아, 있어요.
응.
이거 해줘.
아이고.
너무 큰일 났어.
어. 저 짝 거 있어, 짝 거.
잠깐
그거 완전히 틀리지.
안 돼, 안 돼.
그거.
등판이 까만데.
그거. 머리 아니. 이 짝에, 이 짝에. 그 왜 그런 노랗지?
등판이 까만데.
그거 아니.
됐어. 요거만 넣을까? 이거 다 응?
요 좋은 거 가져가. 알아서.
그만하고 가면.
그만 넣으면, 이거만 넣으면 되죠? 사장님.
어.
번호.
응, 그만 넣을게.
그 내려와 걷어가든지 뭐 알아서 해.
못 산대.
하나, 둘, 셋.
그 비닐봉지 있지? 어.
오, 맛있겠다.
음.
와.
요 와서 좀 씌워.
좋네.
저 반장 요 와 좀 씌워.
네.
씌우라고.
네네네.
비닐봉지에다 걷어가지고 위에 그 저 뭐요 위에를 그거 안 한대.
네. 제가 씌울게요. 이렇게 해서.
이게 몇 개. 위에를 열어놓으면 공기 좀
빨리 주세요.
네네.
도나가지고. 왜 한 김치 전해드렸어?
아니요?
<laughs> 좋네 버렸어.
보내드린 게 아닙니다.
이야. 또 먹어. 아.
배 터지겠다. <laughs> 짬뽕 한 그릇에. <laughs> 라면. 아, 오늘 짬뽕 오다가 다 소화됐어.
소화됐어 벌써?
응.
<laughs> 그렇지, 그지?
응. 사실 홍합 껍데기 뺏기고 나니까 면은 별로 없어.
없어?
누구 말 맞잖아. 껍데기 시켜야게. <laughs>
야,
아이고, 알았어. 저리 가.
만두를 이렇게 삶아도 좋겠다.
네.
만두 넣어도 맛있을 텐데.
아니, 뭐를 넣어도 뭐 삼겹살 넣어도
만두가 없어.
음.
8분 안 됐나?
네, 8분 다 돼가요.
응.
8분 되면 누를까요, 선생님?
8분 한 30.
네.
와.
야, 이게 타면 안 돼, 성보가. 이거 긁어내야 돼. 장갑 주고 와, 장갑 주고 와.
이제 저거 꺼내야 돼.
드러내야 되겠다.
빨리.
아이고, 다 탄다. 라면 다 탄다.
라면 다 탄다. 빨리, 빨리.
아니. 맛있다.
넣었다, 여다가.
<laughs>
여기.
응, 여기다 걸쳐놔. 에? 여기다. 됐다. 우후, 비 맞는. <laughs>
그냥 올려놔.
여기다 고구마 좀 굽지? 고구마 있으면?
아유, 됐어.
고구마 은박지에다 구우면 맛있겠다.
아,
그죠? 아, 불 좋다.
감자도.
응.
자, 성보, 이 나무 올려.
지금 누를게요.
아니, 어디다 넣어? 요거 하고.
아니, 지금 끈다고.
아, 끄지 마.
아, 그냥 둬요.
우와. 뭐가 빛나네.
자, 이 김 나는 거.
우!
숯 만들어, 이제 숯.
쑥, 아, 쑥 만들게.
숯 안 되는데 아직 선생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완전.
오, 연기.
그 옥수수를 쥐가 다 먹는데 여기 위에다가 줄에다가 쥐약을 붙여놓으면 되겠다.
자, 성보, 이거 끌고, 이거.
선생님 이제 끌까요?
이게 싹, 이 물이 있어서 씻게.
와.
꺼도 돼, 이제. 좀 이따, 좀 이따.
네.
자, 오늘의 솥뚜껑 라면은 밑에서 김치 솥뚜껑 라면 맛있게
이제
자, 이제 저거
먹었습니다.
끕니다.